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생 세 명으로 구성된 팀 ASURA의 고지혜,
정하연입니다.
저희는 저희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서울대학교 학부생 이백 명을 대상으로 인쇄에 대한 인식을 조사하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해보았습니다. 기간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했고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 방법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일주일에 교내 인쇄 서비스 몇 번이 사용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일주일에 한 번부터 세 번 인쇄한다는 질문이, 아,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일주일에 교내 인쇄 서비스로 몇 장이나 인쇄하냐는 질문에 한 장에서 스무 장 사이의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 다음 응답은 저희 프로젝트에 연관이 되는 질문인데요. 교내 인쇄 서비스에서 수동이 아닌 자동 양면 인쇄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아느냐는 질문에 모른다고 대답하는 응답자 수가 사십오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과반수에 근접하는 응답, 응답자 수는 꽤 많다고 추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내 인쇄 서비스를 이용할 때 양면 인쇄를 얼마나 사용하냐는 질문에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는 응답자 수가 오십삼 점 오 퍼센트였고요. 이는 과반수를 넘는 숫자로 꽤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았는데 양면 인쇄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라는 응답이 삼십오 퍼센트였고 또 단순한 습관으로 혹은 귀찮아서 안 한다는 응답이 이십구, 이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이 둘을 합치면은 육십오 퍼센트가 나오는데 저희가 이 두 응답에 주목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면 인쇄를 꼭 해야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 양면 인쇄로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면 많이 옮겨갈 수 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렇게 양면인쇄 촉진 프로젝트를 하기에 앞서서 서울대학교에 이렇게 양면인쇄를 촉진하기 위한 캠페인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앞서 설문조사에서 살펴봤듯이 많은 수의 학생들이 서울대학교에서 양면인쇄가 가능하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그동안의 양면인쇄 프로젝트가 별로 효과적이지 않았다는 결론을 내렸고요. 그에 따라서 좀 더 뭔가 다르고 더 창의적인 프로젝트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렸듯이 이제 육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은 그냥 귀찮아서 또는, 음, 양면인쇄를 어떻게 할지 몰라서 단면인쇄를 한다고 대답을 했는데, 이러한 점에 착안하여서 저희는 만약에 인쇄의 기본 설정을 양면인쇄로 전환한다면, 즉 그냥 인쇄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양면으로 기본적으로 나오게 설정을 한다면 아까 그 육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은, 어, 별다른 문제 없이 양면인쇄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가 우리 학교에서 양면인쇄를 촉진하기 위해서 접근하는 방법이 두 가지를, 어, 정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인쇄 기본 설정을 양면으로 바-, 전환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어, 학생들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사람이 교수님이라는 점에 착안을 하여서 교수님들을 통해서 어떻게 학생들에게 양면인쇄를 더 많이 쓸 수 있도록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제안인, 어, 양면인쇄로 기본 설정은 다음과 같습니다.